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 제가 왜 들고 나왔겠습니까?
야,
오늘 뭐 바팔차는 이미 제가 들통이 난 것 같지만 제가 이 차는 두팔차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격 좋다. 어. <laughs> 뭐라고요?
두 번째로 팔리는 차, 두팔차.
<laughs> 팰리세이드 다음으로?
펠, 아, 팰리세이드는 아직 제외하고요.
네, 제외하고요.
오늘 바팔차는 또 따로 뽑아야 되고, 바팔차 외에 두팔차, 두 번째로 팔리는 차, 예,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아, 두 팔차. 가격이 너무 좋아요. 네.
예, 뭐 유명, 너무나도 유명하죠.
음.
지금 기아 자동차의 더 뉴 카니발, 이제 All New 카니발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구인승입니다.
맞아요. 어.
구인승의 디젤 차량이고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뭐 나중에 또 추가 옵션으로 제가 설명해 드릴 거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하더라도 뭐 옵션이 굉장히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네. 그쵸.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해 드릴 거고, 지금 십팔 년 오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현재 약 한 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맞습니다.
맞아요. 네. 어. 오 년에 육만 삼천. 네.
이 차량도 앞서 소개해드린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우. 네.
지금 현재, 어, 옵션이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추가가 되었고, 예, 그리고 엘이디 헤드램프랑 여기 이제 안개등도, 예, 추가 옵션입니다.
그쵸. 백사십만 원. 네. 팔십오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원격 시동이 가능한 유보 내비게이션까지 해서 지금 차량이 판매가가 이천이백팔십만 원.
그쵸. 아, <laughs> 진짜 너무 저렴하지 않아요?
네네.
이천이백팔십만 원인데 대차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이천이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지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혜택을 챙겨드릴 수 있을 때 많이 많이 가져가세요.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카니발이 사람들이 되게 좋아졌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네.
가족을 태울 수 있는 것도 좋고 캠핑 갈 때 적재 공간이 있는 것도 좋은데 사실은 가장 좋은 차는 운전자가 편해야 좋은 차잖아요.
맞습니다.
운전자를 배려한 옵션까지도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쫙 한번 돌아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네네. 빠르게. 알겠습니다. 쭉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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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차는 흰색이 예쁘네요. 이게 또 그러니까 이게 또 다들 성향이 다 달라.
아, 역시 아십니다.
저는 티볼리예요.
<laughs> 아, 네, 맞아요.
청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빨간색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네. 아, 그래서 오늘도 빨간색. 아, 그래서 아까 복주머니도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이라고.
<laughs> 맞아요. <laughs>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에 미쳐서 한 여자.
네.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뒤쪽 갑니다. 네.
네, 보시면 이제 요게 그 더 뉴로 바뀌면, 더 뉴 카니발로 바뀌면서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됐습니다.
네. 음.
물론 이제 옵션이긴, 추가 옵션이긴 하지만, 예, 이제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음. 네. 어? 네.
예, 이제 크롬 휠이 들어가 있고, 크롬 휠 치고는 정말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관리가 안 된 크롬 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코, 제가 알기로 도색이 아니고 코팅이기 때문에 정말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코팅이 다 벗겨져요.
네. 맞아요.
난리가 납니다, 정말. 예, 약간 그런 식으로 그 난리가 날 정도로 많이 벗겨지는데, 이 차는 관리가 그래도 비교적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경미한 스크래치 외에는 뭐 특이사항이 없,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 있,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좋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딱히 뭐 타이어도 지금 당장 뭘 채워 넣거나 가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려 보면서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넘어가면서 쭉 보면은, 예, 크게 특이사항이 없어가지고 또 시간 관계상 또 저희가 또 리본카 홈페이지에 가면 다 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네. 여기 그냥 바로 열어보면 안 돼요?
열, 아, 바로 열까요?
네. 와, 아, 방금 잠시만.
네.
아, 방금 너무 잘 쳤다.
아, 네.
아니.
아, 착. 아, 소리가, 네.
<laughs> 착! <gasps> 시트 컬러 뭐예요?
시트가 이게 베이지 시트, 아, 네, 베이지 시트죠. 베이지 시트인데 관리가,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gasps> 사이드 스텝 사랑해.
이게 보니까 베이지 시트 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엄청.
진짜 잘 돼 있어요.
예, 이게 보시면은, 어, 앞쪽에도 제가 나중에 뭐 보여드릴 거, 앞쪽에도 한번, 예, 뒤쪽에도 보고 앞쪽에도 한번 볼까요?
천장도 깨끗해.
이렇게 그냥 사람이 없을 때, 예, 보면은 이게 생각보다 카니발 이 시트 컬러가 그 관리하기가 어려우신 건지 다들 좀 카니발을 저희가 이제 상태를 보면 비교적 한 절반 정도는 좀 오염이 있고 이염이 있고 이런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어요.
오, 앞쪽 뒤쪽 그냥 다 보시죠? 어. 와. 네. 어. 네. 네. 어.
예, 이염이나 이제 이런 오염 상태가 굉장히 좋고, 네,
와. 아니, 오염 상태 너무 좋고요. 뒤쪽에서 바라보는 이 느낌 자체도요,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게 지금 몇 인승이죠?
이게 구인승입니다.
구 인승이잖아요.
네.
보통 구 인승이라고 하면은 뒤쪽에 탔었을 때 조금 답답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뒤쪽까지 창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네,
컵홀더, 거기다가 저쪽에 에어컨 또 공장 다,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뒤쪽에도 진짜 편안하게 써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주 구 인승인데 이거 지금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매니저님?
맞습니다. 지금 가격이 금액적으로 봤을 때 이천 초반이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와. 네.
이천이백팔십 대차까지 뭐 진행하시면 이천이백오십에 차를 가져가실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제 경험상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렇다고 해서 주행거리가 엄청 많은 것도 아니에요.
진짜 깨끗해. 어.
예.
어, 그쵸.
뒷좌석에도 지금 열선 시트가 있고 보면은, 예, 옵션이 그렇다고 해서 없는 것도 아닙니다.
오 년에 육만 삼천 정도면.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금액대에 아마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빨리 판매가 될 것 같아요.
열선 다 있어. 포트 다 있어. 뭐야. 와. 그쵸?
예.
저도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뒤쪽 넘어가세요.
빠르게, 예, 뒤쪽으로 한번 살짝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빠졌어요. 예, 여기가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아마 제가 알기로 노블레스 정도 돼야 이제 전동이 들어가는 걸로 아는데, 예, 전동 뭐 트렁크 뭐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은 그런 겁니다.
네. 빠져도 돼요. 네. 어. 맞아. 그쵸? 이거는 전동 트렁크가 있어도 좋고, 사실 트렁크 없어도 돼요.
아, 트렁크 나 오늘 알겠습니다.
<laughs> 트렁크 날려. 이천이백팔십인데.
그러면 이제 이번에 구매하시는 구매하시는 고객님 계시면 제가 트렁크를 잘라서 보내겠습니다. 예, 오픈으로, 네, 오픈카로 해서 일단 앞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빠르게?
<laughs> 아, 빠르게 넘어가시죠.
네, 앞쪽으로.
아, 뭐. <laughs> 자, 앞쪽으로 넘어가면서 저희 또 바로 일렬로, 우리 관호 매니저님 바로 일렬 가도 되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제가 가서 설명을 할게요.
좋아요.
네, 그렇죠.
저는 뒤에 타 있어도 되나요?
저희가 패밀리카 아닙니까?
패밀리카잖아요. 우리 다들 떠나자.
네,
관호 매니저님 어디 떠나고 싶어요?
저도 제주도로 가고 싶은데요.
왜요?
<laughs> 제주도가 어 그냥 제주도 좋잖아요.
눈 오고 비 온다는디?
부산도 좋은데 제주도 가고 싶습니다. 네, 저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연예인 차다 해주셨고요.
네, 야, 연예인차 맞죠?
어, 전동 트렁크.
자, 보시면 지금 주행거리 여기 한번 또 찍어봐 주시죠, 피디님.
어. 네.
육만 삼천, 네, 삼십, 육만 삼천삼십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옵션이 아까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됐다고 말씀드렸어요.
아. 어. 맞아요.
보시면 이제 스마트 크루즈, 예, 차간거리 조절해주는 스마트 크루즈에 차선 이탈이랑 이제 여기 보시면은 후측방 경고까지 다 옵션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음? 네.
그리고 이제, 어, 아까 내비게이션도 추가가 됐다고 말씀드렸었죠.
오.
그래서 이렇게 큼지막하게 내비게이션이 이제 팔 인치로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어, 아까 전에 원격 시동 가능하다고 했죠. 여기 보시면은 유보, 예, 유보, 유보 이게 버튼이 있습니다.
음. 버튼 있습니다.
그래서 유보로 개통을 하시면 이제 지금 같은, 어, 겨울철에는 히터를 미리 트실 수가 있고, 아주 더울 때는 또 에어컨을 미리 틀어 놓을 수가 있죠.
네. 맞아요.
그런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네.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게 지금 연식이 십팔 년, 이제 한 오 년 정도, 오 년 넘었죠.
음. 음? 그쵸?
오 년 넘었는데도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습니다.
오 년 정도 뭐. 음. 맞아요. 네.
예, 이제 마감재 상태라든지 이런 것만 봤을 때, 어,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트 한번 찍어주세요.
음. 오.
예.
와, 시트 컨디션 너무 좋다.
시트 보시면은, 예, 이게 시트 컬러 자체도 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지금 보니까 이염이나 이렇게 막 크게 오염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 일열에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까지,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하고 이제 전자식 파킹까지 해서 옵션이 진짜 부족한 게 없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이천이백팔십만 원에.
그쵸? 아, 너무 좋아. 네. 최고 옵션이다. 근데 이천이백팔십만 원이다.
그리고 아까 나니님이 이거 한번 눌러봐 주셨잖아요. 한 번 더 눌러봐 주실래요?
네. 이거야?
예, 그렇죠.
열선. 아, 전 이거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예, 뒷좌석에도 열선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뒷좌석에 충전 포트 있으니까 애들 이렇게 태우면 요새 애들 자기 충, 또 충전해달라고 찡찡거리잖아요.
맞습니다.
뒤쪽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찡찡거리지 않게끔 사용 가능하시다는 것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참고로 카니, 카니발 같은 경우는 버튼이 이렇게 또 아까 제네시스랑 비슷하게 했는데 차를 놓고 빼는 게 아닙니다.
진짜 패밀리카다. 응. 귀엽다. 어.
이거 <laughs> 참고로 이제 자동문, 지금 슬라이드 도어가 전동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네.
리모컨으로 이제 열었다 <laughs> 닫았다 할 수 있다라는 거.
아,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런 오해가 없으시도록 제가 그렇게 미리 말씀드렸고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 오늘 솔직히 여기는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더 뉴 카니발은 구인승에다가 이천이백팔십만 원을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